안녕하세요. 어제 이백오십이 점 삼 달러에 테슬라 주식 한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희 부부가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주식 수는 이천사백삼십삼 주가 되었네요. 저는 천오백팔십 주, 와이프는 팔백오십삼 주가 되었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 저희 평생 테슬라 투자 부부가 생각하는 기다리고 기다리는 최고의 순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테슬라가 배당을 실시하는 어, 그날이 저희 부부가 생각하는 최고의 어, 순간입니다. 저희는 사백삼십육 일째 세계여행을 어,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지아의 어, 구다울이라는 작은 마을에 와 있는데요. 세계여행을 하면서 수많은 비행기를 탑니다. 그러면 turbulence를 늘 경험하게 되는데요. 비행기가 위아래로 좌우로 요동을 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미동도 하지 않는 자동 운항이 되는 그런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어, 저는 turbulence가 끝이 나고 미동도 하지 않고 안정, 안정적으로 목적지까지 향해 날아가는 그 순간, 그 순간을 테슬라가 배당을 실시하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금 보유량이 넘쳐나고 연간 순수익이 지속 가능한 성장 구조를 안정적으로 어, 가져가는, 그래서 테슬라 본사가 이를 보장을 하는 순간이 테슬라가 배당을 어, 선사하는 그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 나름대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봤는데요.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 이후로 오 대 일, 삼 대 일의 액면 분할을 실시를 했습니다. 액면 분할 후에 가격대가 약 삼백 달러였는데요. 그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이 이제 이백오십 달러 선이라고 이제 가정을 해보면, 저는 매년 테슬라 주식이 이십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현재 이백오십 달러 기준으로 팔 년이 지난 이천삼십일 년도가 되면은 테슬라 주식은 천칠십오 달러 정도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사 대 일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은 이백칠십 달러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어, 논리로 다시 팔 년 후인 이천삼십구 년에 역시, 어, 사 대 일의 액면 분할을, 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팔 년 후인 그때도 여전히 이십 퍼센트의 음, 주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어, 하게 되면은 이천사십칠 년도에 다시 사 대 일 액면 분할이, 어, 됩니다. 그러면 총 이십사 년의 기간 동안, 어, 네 번에, 세 번의 사 대 일의 액면 분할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한 주를 보유하고 계신다면은 이십사 년 후에는 육십사 주가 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부부가 만약에 이천오백 주를 보유하게 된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니까 사 대 일의 액면 분할을 세 번 했었을 때 총 육십사를 곱하고, 그리고 그때도 이백오십 달러의 액면, 액면 분할 후에 주가가 형성이 되면은 일 퍼센트의 배당을 선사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 점 오 달러의 주당 배당이 생기는, 생기는 거겠죠. 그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약 사십만 달러의 연간 배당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뭐 세금 절반 정도 지불을 해도 이십만 달러의 배당을 받게 되는데, 인플레이션이 있을 것이고 현금 가치를 고려를 해도 이십만 달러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때 제 나이는 건강하게 잘 있다면은 칠십 세가 될 것 같은데요. 칠십 세가 돼서 그 배당을 받으면 너무 늦지 않느냐, 그 정도 금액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때 팔팔하게 잘 살아만 있다면 그 배당금으로 생활도 잘하고 보유 수량, 수량도 많이 늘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과연 배당을 그러면 언제 실시를 테슬라 본사가 해줄 것인가라는 고민이 또 생기죠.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플의 사례를 좀 참고를 해보려고 합니다. 애플은 시가총액 세계 일 위인 기업이고, 한때 일론 머스크가 이천십팔 년도에 회사가 힘들어졌었을 때 매각 제안을 했었던 회사가 테슬라, 어, 애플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일론 머스크가 애플을 벤치마킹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애플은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창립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천구백팔십 년도에 액면 분할을 실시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아, 아, 죄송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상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배당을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상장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약 삼십이 년 후에 배당을 실시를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의 사례를 그대로 저-, 접목을 해보니까 테슬라는 이천삼 년도에 창립이 되었고요. 이천십 년도에 상장이 됩니다. 그래서 애플의 사례인 삼십이 년 후에 배당을 실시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이천사십이 년도부터 배당을 실시를 하게 되는 것이 됩니다. 그때는 제 나이가 만 육십사 세가 되는데 그때 배당을 실시를 해줘도 저는 충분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와이프는 어, 조금 다르게 어, 보고 있는데, 어, 작년도 삼, 사분기, 사, 사분기 매출과 올해 일, 사분기, 이, 사분기의 매출을 일 년 기준으로 보면 테슬라가 연간 순수익이 약 한화 기준으로 십육 점 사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와이프는 여기에 여섯 배를 곱한 테슬라의 순수익이 백 조에 다다르는 그 시기에 음, 액면, 어, 배당이 실시가 될 것이, 될, 될 것이다라고 나름, 어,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저희 와이프는 이미 배당의 맛을 한번 봤어요. 저희가 세계여행한 와중에 올해 사월인가 오월이었나로 기억되는데 계좌에 갑자기 칠십만 원이 찍혔습니다.
와이프는 현재 국내 주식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바로 현대차 이유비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대자동차의 우선주입니다. 배당이 연간 꽤 높은 퍼센테이지로 나오는데요. 생각하지 못했던 칠십만 원이라는 돈이 계좌에 찍히니까 여행할 때 너무 기분이 그 당시에 좋았던 기억이 나고요. 그 당시에는 정말 테슬라 주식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는 것보다 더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와이프하고 와, 정말 테슬라가 어, 배당을 실시해서 우리가 배당을 받게 되면 정말 대박이겠다, 그런 이야기를 어, 하면서 여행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여러분께 테슬라의 평생 투자자로서의 이 최고의 순간을 공유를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부부도 투자자로서의 큰 약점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큰 약점이 어, 매수한 가격보다 가격, 주가가 더 높아졌었을 때 추가 매수에 되게 위축이 되어서 어, 추가 매수를 잘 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는데, 저희가 오늘 설명드렸던 최고의 순간들을 자꾸 떠올려 보면은 추가 매수에 대한 용기가 절로 나, 나게 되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테슬라의 투자자로서 최고의 순간은 과연 언제이고 그것은 무엇이 될까요? 그 상상을 한번 해보신다면은 지금의 뭐 조정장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불확실성이 심화되고 있는 이 주식시장을 슬기롭고 지혜롭게 그리고 여유롭고 마음 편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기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테슬라 투자자로서의 최고의 순간, 오늘 한번 곰곰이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